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무릎과 허리가 쑤시고 아프신가요? 병원에서 받은 주사 효과도 금방 사라지고 먹는 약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아 답답하신가요? 자기 전마다 단 3분만 이곳을 문지르면 무릎, 허리, 관절 통증이 완전히 사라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및 재활의학 전문의 박재욱입니다. 30년 넘게 관절 통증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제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정작 중요한 부위는 놓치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세 군데 부위를 밤마다 3분씩만 마사지하면 여러분이 지금껏 겪어온 만성 통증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 한 분은 20년간 무릎 통증으로 계단도 제대로 오르지 못하셨는데 이 방법을 알려드린 후 단 열흘 만에 산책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허리 디스크 수술을 앞두고 계셨는데 이 세 곳을 꾸준히 마사지한 결과 수술을 미루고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되찾으셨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임상에서 수천 명의 환자분들이 효과를 본 검증된 방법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껏 아무리 노력해도 통증이 나아지지 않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통증이 느껴지는 곳만 집중적으로 치료하셨기 때문입니다. 무릎이 아프면 무릎만, 허리가 아프면 허리만 보셨던 거죠. 하지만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된 정교한 시스템입니다. 실제 통증의 원인은 전혀 다른 곳에 숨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늘 제가 공개하는 세 군데는 바로 그 숨겨진 원인을 해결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75세 김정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정희 할머니는 60대 초반부터 무릎 통증이 시작되셨습니다. 처음에는 가끔 욱신거리는 정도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고 오면 다음 날은 꼼짝도 못하실 정도였고 손주들과 공원에 가는 것조차 부담스러워지셨습니다. 정형외과에서 여러 차례 검사를 받았고 약물치료와 물리치료를 병행했습니다. 무릎에 히알루론산 주사도 수차례 맞으셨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결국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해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김정희 할머니는 수술이 두려우셨습니다. 주변에서 수술 후에도 통증이 남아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고 나이가 많아 회복이 더딜까 봐 걱정이 크셨습니다. 그러던 중 딸의 권유로 저희 병원을 방문하셨습니다. 저는 김정희 할머니의 무릎을 진찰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무릎 자체보다는 엉덩이 옆쪽 근육이 극심하게 약해져 있었던 겁니다. 이 근육은 중둔근이라고 부르는데 골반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중둔근이 약해지면 걸을 때마다 골반이 좌우로 흔들리게 되고 그 불안정성이 고스란히 무릎에 전달됩니다. 저는 김정희 할머니께 수술보다 먼저 시도해볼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엉덩이 옆쪽 근육을 매일 밤 마사지하고 활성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할머니는 무릎이 아픈데 엉덩이를 왜 만지냐고 의아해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 일단 한번 해보자고 하셨습니다. 그날부터 김정희 할머니는 매일 자기 전에 엉덩이 옆쪽을 테니스공으로 지그시 눌러가며 마사지하셨습니다. 처음 사흘간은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무릎에서 나던 딱딱 소리가 줄어들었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덜 아팠습니다. 이 주일째부터는 더욱 확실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걸을 때 다리에 힘이 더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고 장을 보러 마트에 다녀와도 다음날 통증이 예전보다 훨씬 덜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김정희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무릎 주사를 맞을 때보다 효과가 더 오래 가요. 이제 손주들이랑 공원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3개월 후 재검사에서 무릎 관절 간격이 조금 더 벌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무릎에 가해지던 압력이 줄어들었다는 의미였습니다. 김정희 할머니는 지금도 매일 밤 엉덩이 옆쪽 마사지를 빠짐없이 하고 계시며 인공관절 수술은 당분간 필요 없어 보입니다. 이처럼 첫 번째 비밀 포인트는 바로 엉덩이 옆쪽입니다. 정확히는 중둔근이라는 근육인데 이 근육이 약해지거나 긴장되면 골반이 불안정해집니다. 골반이 불안정하면 무릎은 물론이고 허리까지 통증이 생깁니다. 중둔근은 골반뼈 바로 옆, 엉덩이 최상단 측면에 위치합니다. 손으로 골반뼈를 만져보시면 튀어나온 뼈가 느껴지실 텐데 그 바로 아래쪽이 중둔근입니다. 이 근육을 제대로 자극하면 골반이 안정되고 걸을 때 체중이 고르게 분산됩니다. 결과적으로 무릎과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실제로 미국 정형외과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중둔근 강화 운동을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무릎 통증이 70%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마사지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옆으로 누우세요. 아픈 쪽 다리가 위로 오도록 자세를 잡습니다. 테니스공이나 마사지볼을 준비하셔서 엉덩이 옆쪽, 골반뼈 바로 아래에 놓으세요. 처음에는 체중을 조금씩만 실으면서 공을 누르세요. 너무 아프지 않을 정도로 압력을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위아래로 몸을 움직여 공이 근육을 따라 굴러가도록 하세요. 특히 아픈 지점이 느껴지면 그곳에서 10초 정도 멈춰서 깊게 호흡하세요. 호흡을 내쉴 때마다 근육이 이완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쪽 다리당 2분 정도 마사지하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매일 밤 자기 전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 며칠은 근육이 뭉쳐 있어서 약간 불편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훨씬 편해집니다. 중둔근 마사지는 단순히 통증만 줄이는 게 아닙니다. 걷는 자세가 바로잡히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안정감이 생기며 장시간 서 있어도 다리가 덜 피곤해집니다. 특히 LDL 콜레스테롤이 높거나 비만이 있으신 분들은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더 크기 때문에 중둔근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이제 두 번째 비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허벅지 뒤쪽입니다. 의학 용어로는 햄스트링이라고 부르는 근육입니다. 서울에 거주하시는 68세 이동진 선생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동진 선생님은 평생 사무직으로 근무하셨습니다. 하루 8시간 이상 의자에 앉아 계셨고 퇴근 후에도 소파에 앉아 TV를 보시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50대 중반부터 허리가 자주 결리기 시작했고 60대가 되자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를 펴기가 힘들 정도가 되었습니다. 정형외과에서 MRI 촬영을 했더니 요추 4번과 5번 사이에 디스크 돌출이 있었습니다. 의사는 수술까지는 필요 없지만 물리치료를 꾸준히 받으라고 했습니다. 이동진 선생님은 석 달간 성실히 물리치료를 받았지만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치료를 받는 동안은 조금 나아지는 것 같았지만 집에 돌아오면 금방 다시 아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근본적인 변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 지인의 소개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이동진 선생님의 자세를 관찰하면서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허리가 굽어있는 건 당연했지만 더 중요한 건 허벅지 뒤쪽 근육이 극도로 짧아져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의자에 오래 앉아 있으면 햄스트링은 계속 짧아진 상태로 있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근육은 단축되고 골반을 뒤로 당기게 됩니다. 골반이 뒤로 기울면 허리뼈의 자연스러운 곡선이 사라지고 디스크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이동진 선생님 허리 통증의 진짜 원인이었습니다. 저는 이동진 선생님께 햄스트링을 늘리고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허리가 아픈데 다리 뒤쪽을 왜 건드리냐는 거였죠. 하지만 햄스트링과 골반, 그리고 허리의 관계를 설명해드리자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날부터 이동진 선생님은 매일 밤 잠들기 전 햄스트링 마사지를 시작했습니다.
폼롤러를 사서 허벅지 뒤쪽을 천천히 굴려주셨고 특히 아픈 부위는 조금 더 오래 자극하셨습니다. 놀랍게도 사흘 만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좀 더 쉽게 펴졌고 양치질을 하면서 허리를 숙일 때 통증이 줄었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더욱 확실한 효과를 느끼셨습니다. 회사에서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예전처럼 허리가 뻐근하게 굳지 않았습니다. 2주일째부터는 아침 조깅까지 시작하셨습니다. 10년 만에 처음으로 달리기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한 달 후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물리치료 석 달 받을 때보다 이게 더 효과적이에요. 집에서 폼롤러로 3분만 굴리면 되니까 훨씬 편하고요. 실제로 재검사를 했을 때 허리의 가동 범위가 크게 개선되어 있었습니다. 앞으로 숙이고 뒤로 젖히는 동작이 훨씬 부드러워졌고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도 감소했습니다. 이동진 선생님은 지금도 매일 밤 햄스트링 마사지를 하고 계시며 주말마다 등산을 즐기실 만큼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이처럼 두 번째 비밀 포인트는 햄스트링, 즉 허벅지 뒤쪽 근육입니다. 이 근육은 엉덩이 아래쪽부터 무릎 뒤까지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현대인의 80% 이상이 햄스트링이 짧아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햄스트링이 짧아지면 골반이 뒤로 기울고 허리의 정상적인 커브가 사라집니다. 결과적으로 디스크의 압력이 증가하고 만성 요통이 생깁니다. 또한 햄스트링은 무릎 뒤쪽과도 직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근육이 긴장하면 무릎 뒤쪽 통증도 유발됩니다. 미국 물리치료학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햄스트링 유연성이 개선된 그룹에서 허리 통증이 평균 65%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럼 햄스트링을 어떻게 마사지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폼롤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바닥에 앉아서 폼롤러를 허벅지 뒤쪽 아래에 놓으세요. 손으로 바닥을 짚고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립니다. 이 상태에서 폼롤러가 허벅지 뒤를 따라 굴러가도록 앞뒤로 천천히 움직이세요. 엉덩이 바로 아래부터 무릎 바로 위까지 전체를 마사지합니다. 특히 아픈 지점이 느껴지면 그곳에서 멈추고 10초에서 20초 정도 유지하세요. 폼롤러가 없다면 의자에 앉아서 손으로 직접 마사지하셔도 됩니다. 허벅지 뒤쪽을 양손으로 감싸듯이 잡고 위아래로 주물러주세요. 마치 반죽을 치대듯이 근육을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쪽 다리당 2분씩, 양쪽 합쳐서 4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매일 밤 자기 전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햄스트링이 뭉쳐 있어서 꽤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며칠만 계속하면 근육이 풀리면서 통증이 줄어듭니다.
햄스트링 마사지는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자세 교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골반이 제자리를 찾으면서 등이 자연스럽게 펴지고 어깨도 덜 굽게 됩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다리 부종도 줄어듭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시거나 오메가3 같은 항염 보충제를 드시는 분들은 햄스트링 관리를 통해 염증 수치를 더욱 낮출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이자 마지막 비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장요근입니다. 장요근은 허리뼈에서 시작해서 골반을 지나 허벅지 안쪽으로 연결되는 깊은 근육입니다. 대구에 거주하시는 72세 최영숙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최영숙 할머니는 50대부터 허리 통증이 시작되었지만 참고 지내셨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은 점점 심해졌고 70세가 되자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허리를 앞으로 숙이는 건 거의 불가능했고 양말을 신으려면 의자에 앉아야 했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며 검사를 받았습니다. 엑스레이, MRI, CT 촬영까지 모두 했지만 수술이 필요할 정도의 심각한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의사들은 퇴행성 변화라며 약과 물리치료를 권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치료를 받아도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최영숙 할머니는 점점 우울해지셨고 이제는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중 손녀의 강력한 권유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최영숙 할머니를 진찰하면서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할머니는 평생 재봉일을 하셨는데 하루에 10시간 이상 앞으로 구부린 자세로 앉아 계셨다고 했습니다. 이런 자세가 수십 년간 반복되면 장요근이 극도로 짧아집니다. 장요근이 짧아지면 골반이 앞으로 기울고 허리뼈가 과도하게 휘어지면서 만성요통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최영숙 할머니 통증의 핵심 원인이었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장요근을 늘리고 이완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장요근은 몸 깊숙한 곳에 있어서 손으로 직접 마사지하기는 어렵습니다. 대신 스트레칭과 자세 교정을 통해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장요근 스트레칭을 5분씩 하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몸이 너무 굳어 있어서 제대로 스트레칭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시도하셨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조금 덜 뻣뻣했고 세수를 하면서 허리를 숙이는 게 조금 더 수월해졌습니다. 이 주일째부터는 더욱 확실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양말을 신을 때 이전보다 훨씬 편하게 숙일 수 있었고 손주들과 놀아줄 때 바닥에 앉았다 일어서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한 달 후에는 10년 만에 처음으로 허리를 제대로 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영숙 할머니는 병원에 오셔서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나아질 줄은 몰랐어요. 지금은 친구들과 경로당도 다니고 동네 한 바퀴 산책도 할 수 있어요. 3개월 후 재진 때는 허리의 유연성이 크게 개선되어 있었습니다. 앞으로 구부리는 각도가 30도 이상 증가했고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장요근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무시되는 근육 중 하나입니다. 허리뼈 앞쪽 깊숙한 곳에서 시작해서 골반을 지나 허벅지 안쪽으로 연결됩니다. 이 근육은 다리를 들어 올리는 역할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허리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하루 평균 9시간 이상 앉아 있습니다. 앉아있는 동안 장요근은 계속 짧아진 상태로 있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 근육은 굳어집니다. 장요근이 짧아지면 골반이 앞으로 기울면서 허리의 커브가 과도하게 증가합니다. 이를 전만증이라고 하는데 허리뼈에 지속적인 압력을 가해 통증을 유발합니다. 또한 장요근이 긴장하면 엉덩이 근육이 제대로 활성화되지 않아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무릎에 과도한 부담이 갑니다. 호주 멜버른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장요근 유연성 향상 프로그램을 실시한 그룹에서 만성요통이 78% 감소했다고 합니다. 장요근을 이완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런지 자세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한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무릎을 꿇으세요. 반대쪽 다리는 앞으로 내밀어 발바닥이 바닥에 닿게 합니다. 이 상태에서 천천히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세요. 뒤쪽 다리의 사타구니 부근에서 당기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그 느낌이 바로 장요근이 늘어나는 감각입니다. 이 자세를 30초간 유지하세요. 절대 통증이 있을 정도로 무리하게 밀지 마시고 편안하게 당기는 느낌만 유지하세요. 호흡도 중요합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골반을 조금씩 더 앞으로 밀어보세요. 호흡을 통해 근육이 자연스럽게 이완됩니다. 30초가 지나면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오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양쪽 다리를 합쳐서 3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매일 밤 자기 전에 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사타구니가 꽤 당길 수 있습니다. 그만큼 장요근이 짧아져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시면 일주일 내로 유연성이 크게 개선됩니다. 장요근 스트레칭은 허리 통증 완화뿐만 아니라 자세 교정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골반이 제자리를 찾으면서 허리의 과도한 커브가 정상화되고 배가 앞으로 나온 자세도 개선됩니다. 또한 엉덩이 근육이 제대로 활성화되면서 걷는 자세가 안정되고 무릎 통증도 함께 줄어듭니다. 특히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장요근 관리를 통해 전반적인 대사 건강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비밀 포인트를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엉덩이 옆쪽 중둔근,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그리고 사타구니 깊숙한 곳의 장요근입니다. 이 세 곳을 매일 밤 총 10분 정도만 관리하시면 됩니다. 중둔근 3분, 햄스트링 4분, 장요근 3분입니다. 단 10분의 투자로 여러분은 수십 년간 괴롭혀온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사지를 하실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절대 무리하게 힘을 주지 마세요. 마사지는 아픈 게 아니라 시원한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근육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둘째, 관절이나 뼈를 직접 누르지 마세요. 항상 근육 부위만 자극하셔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드시면 뼈가 약해져 있을 수 있으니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셋째, 마사지 전에는 해당 부위를 가볍게 주무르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데워주세요. 차가운 근육을 갑자기 자극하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넷째, 마사지하는 동안 절대 숨을 참지 마세요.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하셔야 근육이 제대로 이완됩니다. 다섯째, 각 부위당 정해진 시간만 마사지하세요. 오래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적절한 시간 동안 규칙적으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여섯째, 건강 상태를 고려하세요. 관절에 심한 염증이 있거나 붓고 열이 나는 상태라면 마사지보다는 냉찜질을 먼저 하세요. 최근에 수술을 받으셨다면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골다공증이 심한 분들은 너무 강한 압력을 피하셔야 합니다. 일곱째, 마사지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물을 한 잔 마시세요. 이렇게 하면 풀린 근육의 노폐물이 잘 배출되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과 함께 몇 가지를 더 실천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서 가벼운 전신 스트레칭을 5분만 해주세요. 잠자는 동안 굳었던 근육을 풀어주면 하루 종일 몸이 훨씬 가볍습니다. 둘째, 하루에 20분 정도는 걷기 운동을 하세요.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동네를 천천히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걷기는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셋째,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세요. 따뜻한 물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마사지 효과를 더욱 높여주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염증을 악화시키는 과도한 소금과 가공식품은 줄이세요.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생선을 충분히 드세요. 특히 오메가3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은 관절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다섯째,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세요. 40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장시간 같은 자세로 있으면 근육이 굳고 관절에 부담이 갑니다. 여섯째, 적절한 베개와 매트리스를 사용하세요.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는 목과 허리에 부담을 줍니다. 매트리스도 너무 푹신하거나 딱딱하지 않은 적당한 단단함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저는 40년 가까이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포기하지 않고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바꿔가는 분들이 결국 건강을 되찾으신다는 것입니다. 70대, 80대에도 충분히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부위, 엉덩이 옆쪽, 허벅지 뒤쪽, 사타구니 깊은 곳을 매일 밤 10분만 관리해보세요. 처음 며칠은 효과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2주일 지나면서 분명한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 덜 아프며 오래 걸어도 허리가 덜 피곤해집니다. 여러분의 관절 건강과 활기찬 일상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노년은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만들어집니다. 오늘 밤부터 이 세 곳을 마사지해보세요. 일주일 후 여러분은 달라진 자신의 몸을 느끼실 겁니다. 한 달 후에는 잊고 지냈던 활력을 되찾으실 겁니다. 그리고 석 달 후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 방법을 자랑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비밀 포인트 중에서 어느 것부터 시도해보고 싶으신가요? 엉덩이 옆쪽, 허벅지 뒤쪽, 사타구니 중에서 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부위와 여러분의 통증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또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건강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